다음 소식입니다. 예산군이 70세 이상 군민들을 대상으로 대상포진 무료 예방접종을 시행합니다. 오는 27일부터 관내 병원과 의원에서 접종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네, 예산군 보건소 감염병 관리팀의 박소희 주무관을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산군 보건소 박소희입니다.
예, 이 대상포진 무료 예방접종 사업을 추진하게 된 배경부터 들어볼까요?
네, 대상포진은 수두 바이러스와 관련된 감염병으로 신경절에 따라 통증, 발진, 신경괴사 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층에게서 발생 위험이 증가하는데요. 예방접종은 대상포진을 예방하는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이지만 10만 원 이상의 높은 비용으로 국민에게 상당한 경제적 부담이 됐던 상황입니다. 이에 예산군은 전액 군비 지원으로 70세 이상 국민을 대상으로 무료 예방접종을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무료 예방접종 대상은 어떤 분들이 해당되는 겁니까?
네, 이번 사업은 70세 이상 예산군민 중 대상포진 미접종자를 대상으로 추진되며 위탁의료기관은 3월 27일부터, 보건소 및 보건지소는 4월 24일부터 각각 예방접종이 가능합니다. 이전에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하셨던 분은 접종 대상이 아니므로 접종기관에 확인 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보건소와 보건지소는 공중보건의사 복무 만료 및 신규 배치 지연에 따른 공백으로 접종 시작일이 상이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접종을 원하는 분들은 그럼 어떻게 하면 되나요?
네, 접종에 사용되는 백신은 스카이조스터로 접종을 희망하는 대상자는 신분증을 지참해 위탁의료기관이나 보건소 및 보건지소를 방문하시면 되고, 접종 시작 초기에는 의료기관에 많은 대상자가 한꺼번에 몰릴 수 있으니 시일을 두고 방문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예방접종은 개인뿐만 아니라 가족과 지역사회 건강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하는 만큼 해당하는 모든 국민이 예방접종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산군 보건소 감염병관리팀 박소희 주무관이었습니다.